형님들, 식스팩 복근을 만들기 위해 헬스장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집 또는 어디에서나 가성비 좋게 체중과 바닥 매트만 사용하여 쫙쫙 갈라진 식스팩을 조각할 수 있습니다. 기구 없이 바로 할 수 있는 최고의 맨몸 복근 운동. 식스팩의 모든 부위를 단련하는데 사용할 네 가지 운동으로 여름 준비를 해보시죠.
기구도 없이 집에서 하는 맨몸 운동이 그냥 시간 낭비 아닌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홈트레이닝의 단점을 극복하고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한 맨몸 홈트레이닝의 세 가지 단점을 알아보고 이 세 가지를 차별화함으로써 일반 맨몸 운동보다 훨씬 효과적으로 극복해보겠습니다. 일. 균형 잡힌 복근 발달의 어려움. 훌륭하고 균형 잡힌 모양의 코어 부분을 만들려면 고른 운동으로 복근의 네 개 영역을 모두 자극해야 합니다. 이천십 년 스페인 체육대학의 호아킨 산치스 박사의 테니스 선수에 대한 연구에서 균형 잡히지 않은 복근의 잠재적인 위험을 설명해줍니다. 이 논문에는 선수들의 복근 발달을 분석하여 근육의 주요 불균형을 발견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선수들의 복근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했을 때 오 삼십오 퍼센트의 크기 차이를 발견했습니다. 복근의 상복근과 하복근의 성장에서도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불균형한 발달은 테니스 선수들이 주로 한쪽 근육만 많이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복근 운동에서도 동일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두 가지 안 좋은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복부의 멋진 모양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 더욱 중요한 사실은 이러한 불균형이 운동 능력의 방해와 장기적으로 척추가 휘는 등의 부상 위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점진적 과부하의 부재. 복근은 다른 모든 근육과 같이 잘 보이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홈트레이닝 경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운동을 더 고중량으로 운동해야 하는데 맨몸 운동은 복근이 강해지는 만큼 점진적 과부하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삼. 주동근에 자극을 주는 운동 선택. 복근 운동을 몇 회나 해야 될까요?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고관절 굴곡근이나 허리에 더 많은 자극이 가게 되는데요. 너무 많은 반복 운동은 정확한 타겟팅에 방해가 되는 선택일 뿐이므로 피해야 합니다.
방금 말한 세 가지만 잘 극복하면 홈트만으로도 충분히 식스팩을 만들 수 있겠는데요.
각 특정 복근 부위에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을 기반으로 간결히 털어보겠습니다. 복근 운동을 네 가지 부위 복횡근, 상복근, 하복근, 복사근으로 나누어 운동을 네 가지 세트로 수행할 것입니다. 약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의 운동 시간이 소요되므로 주에 사 회 정도로 해서 복근을 집에서 만들 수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첫 번째 횡복근. 준비가 되셨다면 저희가 다룰 첫 번째 운동이 가장 힘든 운동이 될 것입니다. 횡복근은 아마도 가장 적게 언급된 복근 근육일 것입니다. 복근 아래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근육을 볼 수 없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잘 훈련되면 더 보기 좋은 복부를 만드는 데 기초공사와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횡복근은 복근을 당기고 허리를 조여 천연복대처럼 작용합니다. 그리고 남자의 가장 섹시한 치골이의 근육인 복사근을 더욱 두드러지게 만드는 추가 이점이 있습니다.
엉덩이 근처에서 시작해서 사타구니 쪽으로 내려오는 두 개의 라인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듯이 에비슬라이더는 상당히 훌륭한 횡복근 운동 도구입니다. 근육을 매우 잘 자극시키고 앞뒤로 움직일 때 척추를 안정시키기 위해 횡복근이 세게 수축하도록 합니다.
장비 없는 맨몸 운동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집에 에이비 슬라이더 하나씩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물론 장비 없이 횡복근을 가장 잘 가동시키기 위해 홈트 맨몸 운동 버전으로 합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은데요. 손은 어깨 아래에, 무릎은 엉덩이 아래에 두고 엎드려 서세요. 엉덩이를 회전해서 말고 복근을 수축하여 골반 후방경사라고 하는 동작으로 준비 자세를 잡습니다. 횡복근을 완전히 활성화하려면 배꼽을 척추 쪽으로 당깁니다. 이 상태에서 앞으로 천천히 손만 걸어갑니다. 이때 허리를 말린 상태로 두고 펴지 않은 채 최대한 멀리 이동합니다. 다시 손을 뒤로 옮깁니다. 몸의 균형을 안정시키기 위해 횡복근이 열심히 움직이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손을 점점 더 멀리 내밀면서 이 운동을 진행하십시오. 처음엔 몇 회만 수행해도 괜찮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향상시킬 수 있으니까요. 일 세트의 운동은 십에서 십오 회를 목표로 합니다. 두 번째로 까다로운 운동 하복부로 넘어갈 것입니다. 하복부를 효과적으로 털어주는 비결은 몸의 하반신을 위로 올리는 상향식 운동을 하는 것인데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좋은 예가 레그 레이즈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상향식 운동 시 복직근이 아닌 고관절 굴곡근의 자극을 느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잘못된 것이죠. 따라서 하복근 운동을 위해 다음과 같이 올바른 자세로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등을 대고 누워서 팔을 곧게 펴 옆구리에 붙이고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립니다. 엉덩이를 조이고 복근을 수축하여 골반 후방경사 자세를 시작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복근이 사전 활성화되고 허리가 바닥에 평평해집니다. 다리를 올린다는 생각 대신에 배꼽을 향해 골반을 구부리세요. 내려올 때 허리가 아치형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바닥에 도달했을 때 바닥에 평평하게 유지되는지 확인해 봅니다. 레그 레이즈를 올바르게 수행하면 복직근 하부에 강한 수축이 느껴져야 합니다. 이 운동을 더 쉽게 하려면 무릎을 상체 쪽으로 더 당기세요. 하복부가 강화되면 다리를 점점 더 곧게 펴서 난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일 세트의 운동은 십오에서 이십오 회를 목표로 합니다. 이제 세 번째 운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상복부. 우리는 상부 복근을 목표로 할 때는 하향식 운동으로 알려진 것을 해볼 건데요. 크런치와 같이 몸의 상반부가 아래로 내려가는 하향식 운동입니다. 형님들의 상체 복근은 이미 앞에 두 번의 운동으로 상당히 피로가 쌓였기 때문에 크런치와 같이 덜 힘든 동작을 합니다. 등을 대고 누워서 무릎을 구부리고 손을 머리 뒤에 놓으십시오. 복근이 움직이는 범위를 늘리기 위해 티셔츠를 말거나 수건을 말아 허리 아래에 두면 좋습니다. 척추를 구부려 견갑골을 지면에서 들어올린 다음 다시 내려옵니다. 올라갈 때 목을 잡아당기거나 추진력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때 상부 복근의 역할을 감안할 때 복근을 수축할 땐 실제로 완전히 위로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고관절 굴곡근이 더 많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동작을 천천히 하면서 주동근인 상부 복근이 쫄깃쫄깃해지는 것을 느끼십시오. 진행하면서 복근이 강해짐에 따라 팔을 머리 위로 똑바로 놓아보세요. 너무 쉬워지면 페트병이나 배낭을 사용하여 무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일 세트의 운동은 십오에서 이십오 회를 목표로 합니다. 러시안트위스트. 집에서 하는 복근 운동의 마지막 영역인 복사근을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이 근육은 몸통을 회전시키는 운동으로 식스팩을 키우는 마무리를 위해 선택한 홈트레이닝으로 잘 알려진 러시안 트위스트입니다. 주의할 점은 동작이 사근 운동에 훨씬 덜 효과적인 방식으로 수행되는 건데요. 이를 방지하려면 적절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발을 바닥에 대고 엉덩이로 앉으십시오. 너무 똑바로 앉으면 운동이 더 쉬워지지만 덜 효과적이므로 등을 약 사십오 도 각도로 기울입니다. 여기에서 목표는 지면의 양쪽을 터치하는 것입니다. 몸통과 함께 회전하지 않고 팔로만 뻗는 것을 피하고 어깨가 회전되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이때 복사근이 활성화됩니다.
복사근에만 힘이 들어가도록 마음의 주문을 걸면서 운동하면 될까요?
코어 운동은 한 근육만 사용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최대한 주동근의 감각을 집중해야 합니다. 즉, 양쪽에 닿을 때 어깨와 다리를 일렬로 맞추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으로 비틀 때 왼쪽 어깨가 오른쪽 다리와 일직선 정렬됩니다. 이렇게 하면 몸통을 회전하고 사근을 사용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동작을 진행하려면 발을 땅에서 약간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을 더 멀리 뻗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복사근이 몸을 안정시키기 위해 더 많은 자극을 받게 됩니다. 트위스트의 경우 일 분 안에 최대한 할 수 있는 횟수로 반복합니다.
겨우 한 바퀴 돌았는데 복근이 찢어질 것 같은데요.
복근은 지근으로 금방 회복되므로 숨을 고르기 위해 각 운동 사이에 단 십오 초의 휴식을 취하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단 일 회의 서킷을 실행 후 이 분간 휴식 후 총 삼 회 반복합니다. 일주일에 삼에서 사 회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극에 적용되면 난이도를 높이면서 동시에 횟수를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점진적인 더 많은 자극으로 복근의 중량을 추가하는 효과로 몸이 시뮬레이션 함으로써 근육의 과부하로 인식하고 근성장이 되도록 몸은 지시합니다. 하지만 이 가정운동 또는 다른 복근 루틴으로 아무리 열심히 복근을 단련하더라도 탄탄한 다이어트 계획 없이는 원하는 식스팩을 얻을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잘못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